민숙이 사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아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게할지니 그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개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붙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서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치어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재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를 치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재단의 재를 버리고 그 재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 곧부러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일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수와 성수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자 손들이 와서 메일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아자 손이 메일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사이 엘라사리 맡은 것은. 마칠 것은 등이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들리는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군이라. 영와께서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 자손 고아족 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제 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것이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맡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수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이와 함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삼십세 이상으로 오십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맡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휘장들과 회막과 그 덮개와 그 위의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휘장문을 메며 뜰의 휘장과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을 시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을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 것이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곧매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의 멸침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끼로 헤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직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자말에 감독할 지니라. 너는 무라리 자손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이 직무에 따라 해막에서 할 모든 일, 곧 금할 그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들 줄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줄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곳에 쓰는 모든 것이라. 너는 그들이 맡아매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는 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라. 모세와 아론의 회중은 지주자들이 모세와 아론과 회중은 지도자들이 고아자 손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있는 곳에 아론이 이어 그래서 모세게 명령하신 대로 해막에서 종사하는 고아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 계수된 자이니라 괴로운 자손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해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무라리 자손의 므랄이 자손들을 종족 중 계수된 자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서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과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곧그 계수된 자는 곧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일과 짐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요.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가 이행하여 그들을. 진영밖으로 내보냈으니 군이여 께서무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이웃께서 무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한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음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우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즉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이어하게 들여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숙제할숙제의 순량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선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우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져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하늘을 의심하였는데 그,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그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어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들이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위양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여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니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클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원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 곧 의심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물 더럽을 서내 남편 아닌 다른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이와께서는 업적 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서 저주 거리로 는새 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내 창자로 들어가서 내 배를 붓게 하고 내 업적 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것이요 여인은 아멘아멘하니 할지니라. 제사장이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쓴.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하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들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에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는꿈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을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 의 아내를 의심할 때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 사장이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소산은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며 그 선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잔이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어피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삼비들기두 마리나 집비둘기 세끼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 속죄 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들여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년된신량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나신이래, 법, 나시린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방문으로 데리고 갈것이요 그는 이와 함께 헌물을 들이대 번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순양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련된 흠없는 어린 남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순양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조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목의 전병들과 그 소재물과 전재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 앞에 가져다가 속. 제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순양의 무교병 한 광조리를 아울러 이어왔게 드리고 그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오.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리는 회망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돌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시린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순양의 어깨와 광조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시린을 두 손에 두고. 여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바다 어 올린 납적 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시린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서원한 나시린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린과 행할 법이며 이외 어 행할 법이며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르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빚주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이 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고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 우두머리들이요 그 집파의 지휘관으로서 그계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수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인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게르 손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술레 둘과, 수네마리를 주고, 었브라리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지임대로술레 넷과 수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아들 이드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자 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지김 그들의 성소의 지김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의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들이니라. 여하께서 모세에게를 시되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안미나다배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수의 세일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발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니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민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가대 이를 지휘관 수월에 알든 유다네리 한 물을 들렸으니 그가들은 그가 들한 그가 물도 성수의 세겔로 백3십세의 무게의 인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인발이 하나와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섞은 기름 섞은 구운 가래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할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죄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늘리헌물이었더라셋째 날에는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새길로 백삼십 세길 무게의 은반 하나와 칠십 세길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구운 거루를재었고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지었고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숙주 재물로 어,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로우벤의 자손지휘관 스데우르의 아들 엘리수리 한물을 드렸으니 그의 한물도 성수의 세결로 백삼십세개 무게의 은뎅반 하나와 지십세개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었고또열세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제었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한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스모 심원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에이한 물을 드렸으니그한 물도 송초의 세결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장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구운 가루를 채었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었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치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숙제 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름미엘의 헌물이었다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손의 지휘 두엘레 엘리아삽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물 물도 성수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을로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거루를 채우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죄 제물로 순양 소한 마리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양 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의 아들 엘리야사의 헌물이었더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주휘관 안미후세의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계로 백삼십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구원가래로 지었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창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 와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죄제 재물로 순념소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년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스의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더라 여덟째 날에는 문하 세자손의 지위간 부다스의 아들 가말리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구운 가루를 채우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 이것에는 향을 지어고도 번제물로 수정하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죄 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수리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조선의 지휘관 기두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쇄색으로 백삼십세계 무게의 은쟁벌 하나와 칠십세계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온가루를 채우고 또 열세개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하지한 마리와 순냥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냥 한 마리며 속조재물로 순염수한 마리며 화목재물로 소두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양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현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이 지휘관 암미사때의 아들 아이에세리 함물을 드렸으니 그의 한물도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쟁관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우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숙제 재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미사떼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열한째째, 열한째 날에는 아셀다손의 지위관 오그라네의 아들 바기엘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인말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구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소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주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우그라의아들 바기엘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앞달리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구운 가루 물을 채웠고 또 열세 개 무게의 금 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본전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며 속주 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며 화목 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에난의 아들 아이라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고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마리 열두리요 은달의가 열두리요 금그릇이 열두리니 은쟁과는 각각 1 3 3세겔 무게요 은발이는 각각 7 0세겔 무게라 성수의 세겔로 모든 기고의 은이 모두 2 3 0 0세겔이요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두리니 성수의 세겔로 각각 열세 개 무게라 그금그 그 그릇의 금이 모두 200 모두 120세겔이요 또번자물로 소송하지 열두 마리요 순양 열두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순양 열두 마리요. 그 소재물이며 속죄재 제물로 순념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수소가 스물네 마리여 순양이 육십 마리여 순념소가 육십 마리여 일년된 어린 순양이 육십 마리라. 이는 제단의 기름을 기름 바른 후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다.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모세가 회목에 들어가서 이어하게 말하려 할때증거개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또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 시되 네. 아론에게 말하여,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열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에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이 등잔, 등잔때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곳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고 속죄의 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밀게하고그 의복을 빨게하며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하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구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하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해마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리지니이는 그들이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소송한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유죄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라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유죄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트생과 모든 처음 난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은사이이지짐승이이지지 내게 속하였 g b 내가 애 o a 에서 모든 처음 난 자를 치 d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해막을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숙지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때 그들 중에 제약이 없게 하려 하였습니라모세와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이 여와께서 호레위인에 대하여 오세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또 그가 그들을 위하여 속죄와 정결하게 한속죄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버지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 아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하였더라. 여호와께서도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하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이라지 아니할 것이라. 은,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행할 지니라. 아멘.